그런 위헌 정당이라고, 입법 독재를 하고 있는 정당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. 그런데 왜 그런 무리수를 두어 가면서까지 군사계엄을, 긴급계엄을 선포했으면서 그 이후에 왜 어떠한 담화를, 담화문을 발표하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즉각 왜 군사계엄이라고 하는 결정을 내렸는지 우리 국민들에게 소상하게 밝힐 의무가 있습니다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오늘 발표한다고 하니까, 예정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자세하게 그 내용을 볼 것이고, 이것이 정말 필요한 것이었는지, 선거 조작과 같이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해치는 그런 중대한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서, 수사하기 위해서 계엄을 선포한 거라면 우리 여기 계신 애국 국민들은 백 퍼센트, 천 퍼센트 동의합니다.